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그만하시고요.
예.
네, 첫 번째 소식 바로 전해주시죠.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코로나십구가 어쨌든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음.
많이들 힘드시죠. 직격탄을 맞은 곳들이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농어촌도 있고요. 전통시장도 예외는 아닌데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전통시장을 또 다녀왔습니다.
오.
여러분들의 인간 비타민, 인간 무기질, 인간 아미노산, 제가 이곳을 접수하고 왔는데 요즘 조금 체력이 떨어지신 분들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척으로 함께 가보시죠.
모조리 싹 다
아, 옷을 갖춰 입으셨네요.
아, 그럼요.
그러게요.
예, 좋아 보여요.
갈아엎어주세요.
반짝이 의상.
안녕하십니까. 시장을 사랑하는 남자, 이른바 시사남 김규환입니다.
오, 시사남.
오늘 시장 투어의 장소 바로 삼척 중앙시장 되겠습니다. 자, 요즘 또 코로나십구 여전히 시장 상인분들 힘드시거든요. 제가 또 이 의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이 마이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시장 상인분들께 조금 에너지를 좀 드리려고 이렇게 좀 변신을 해봤습니다. 삼척 중앙시장 투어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시죠. 출발!
자, 오늘은 삼척 중앙시장에서 활력 충전 함께 하시죠.
안녕하세요. 예, 가수 아니, 가수 아니에요. 예, 가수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참. 지금 보는, 보는 시선들이 뭐 딱 지금 가수 왔다고 지금 벌써부터.
<laughs>
아유, 난리 났어요.
예? 가수 아닙니다, 어머니. 예, 예, 예.
알고 있다고 하시네요.
노래 듣고 싶으신 분? 노래, 노래. 어? 어머니, 노래? 노래 하나 해드릴까, 노래? 아, 싫어요? <laughs> 싫네.
<laughs>
어, 약간 표정들은 다들 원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적극적인 분이 안 계시네.
전 당황하지 않습니다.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지금 요즘 그 좀 코로나십구 때문에 좀 힘드시잖아요.
힘들죠.
예.
장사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요.
음.
예.
이거 어떻게 좀 버티고 계세요?
그냥 그냥 뭐 이렇게 버티고 있죠 뭐.
아유, 지금 다듬고 계신 건 뭐예요, 근데?
아하.
배추, 어, 담배추.
배추. 야.
이게 안 팔려가 그렇게 누렇게 되잖아요.
아, 한번 좀 보여주시겠어요?
아, 저기 노랗게 된 거군요.
야, 잠깐만, 이게.
아이고.
바로바로 팔려야 되는데.
아, 이게 지금 다 시들었구나.
네.
저 뿌려 먹어도 정말
시들었어요.
평소 같았으면 이게 바로
맛있는데.
그렇죠.
팔려요?
바로 팔리죠.
아,
근데 안 팔려갖고 이렇지 뭐.
안 팔려서.
예.
좀, 좀 마음, 마음이 좀 속상하시겠는데?
속상해도 뭐 할 수 없지 뭐 어떡하겠어.
아이고.
그, 제가 지금 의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래를 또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
노래 한마디 불러보지 그러면. <laughs>
아, 그래요? 그래요? 혹시 원하시는 곡 있으세요?
원하는 곡은 없고 그냥 트로트는 다 좋아해요.
아, 트로트 다 좋아하세요?
예.
오케이. 막걸리 한 잔.
자, 이제 텐션 올립니다.
헤이!
저거 이제 기환 씨가 좀 종종 잘 부르는 노래거든요.
제 십팔 번 곡이죠.
예.
온 동네 청과 받던 천덕꾸러기 막내
이야, 분위기가 확 사네요.
그렇죠.
아들 장가가던 날
아, 기환 씨가 애쓰네요.
얼쑤!
어, 좋아요.
알던 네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어머니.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여기 좀 봐주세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저를 안 보시더라고요. 예.
아하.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잡아주던 막걸리 한 잔. 헤이! 어머니 생각나네.
오, 잘 부르네.
하이라이트 갑니다.
예, 좋아요. 자, 갑니다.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박수 한번 주세요.
하이라이트는 어디 갔죠?
아, 이따가
아,
<laughs> 예, 예, 예.
들려드리려고. 예.
아, 또,
아, 여기저기서 박수 세례를 보내주시네요.
아, 연습을 좀 했나 봐요, 기한 씨가.
아, 지금 또 노래 때문에 지금 손님이 오신 것 같아요, 그죠?
예.
어, 손님 오셨어요.
손님이 왔어, 노래 때문에.
아, 저 때문에.
예.
아이고, 아버지 진짜 제 노래 때문에 오신 거 맞아요?
마수거리, 마수거리.
아, 막걸리 앵콜? 아, 저
앵콜 나왔어요.
네.
어허.
신나게 살아야 돼.
신나게. 아, 어떻게 좀 제 노래 들으시니까 어떠십니까, 아버님?
아, 좋지 뭐.
짱이네, 짱.
아, 지금 실제로 막걸리 한 잔 하고 오신 건 아니죠?
아우.
뭔 소리로
<laughs> 뭔 소리라고 있노?
한잔 하러 가야지.
아, 이제 가신답니다,
야, 근데 진짜,
<laughs> 예.
이제.
야, 많이도
예.
많이 사셨어.
사셨네. 어, 그래도 제 덕분에 이렇게 하나 더 이렇게 손님 오셨네요.
아유, 고맙지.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오케이, 첫 번째 미션 성공!
어우, 성공.
네.
아우.
네.
자, 이번에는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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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안녕하세요.
아, 떡들이.
아, 오, 색이 왜 이렇게 예뻐요, 이거?
어우, 색 보세요.
꿀떡이죠?
진짜
어, 꿀떡,
예.
맛있어요.
꿀떡.
또 혹시 노래 뭐 듣고 싶은 거 있으세요?
노래요?
신청곡, 신청곡.
엄마 좋아하는 거지?
아, 어머니 애창곡을.
뭐 좋아하세요?
네.
아, 이게 인기가 이렇게 좋을 줄 몰랐네.
아, 근데 진짜 반응이 진짜 좋았어요. 정말로.
어허.
이번엔 꽃을 든 남자입니다.
아하.
나는
하!
아, 가사말도 바꿔서 기현 씨가 센스 있게.
네.
어허.
갑니다.
외로운 가슴에
<laughs> 얼굴은 왜 저러시는 거예요?
네, 표정은 이제
원래 얼창력, 얼창력.
꽃씨를 뿌려요.
오만상. 예, 전문 용어로 오만상이라고 하죠.
<laughs> 예, 예.
예.
사랑이 싹 틀 수 있게. 어머니 다음 노래 가사 아세요?
박수 나오죠? 절로 나오죠?
어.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아, 우리 어머니 진짜 좋아하는 곡인가 봐요.
좋아하시네요. 예.
영원히 날고 싶.
아, 듀엣.
노래도 너무 잘하세요.
어, 어, 나 지금 나비 됐어, 나비 됐어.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 떡 한번 들어주세요.
떡 들어주세요.
나는 떡을 든 여자.
아, 요즘은 자기 피알의 시대입니다.
아하.
아,
아, 좋다.
아, 좋습니다.
좋아, 좋아.
어우.
좋습니다.
아, 진짜 떡을 딱 들었어. 가사에 맞게.
어우, 박수가 절로 나왔어요.
그러게요.
예.
아우, 아, 여기, 여기. 아, 저기, 저기. 어묵. 또 이 시장하면 이런 또 이 분식류거든요, 사실은. 안녕하세요. 사, 사장님 어디 계세요? 가수는 아니고 가수 뺨치는 실력의 소유자인데, 아, 우리 또 삼척 중앙시장 상인분들 힘내시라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응원에 좀 노래를 좀 불러드리라고.
어.
아유, 좋죠.
예, 그럼 제가 노래 하나 불러드리면 저거 하나 얻어먹을 수 있나요?
그냥도 드릴
아, 진짜요? 아, 그래도 노래는
아,
인심이.
해드려야지.
예.
<laughs> 그럼 들어보자.
예, 그냥 먹으면 저 김영란법에 걸려가지고. 예. 혹시 노래 뭐
김영란법.
예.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세요?
아, 어, 잘 모르겠다.
잘 모르시겠어요?
어, 어.
추가열 씨 혹시 소풍 같은 인생 좋아하세요?
추가열 씨.
아, 나 추가열은 별로.
아, 별로 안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무 노래나 다 괜찮다면서요.
예, 예,
내 나이가
예.
그러니까요.
단호하시네요.
무난하게, 무난하게 오승근 형님.
아니야.
아,
아무개나 하고 싶은 거, 잘하는 거, 내가 자신 있는 거.
아, 이것도 아니시래요.
내가 자신 있는 거? 어, 예.
응, 응.
어, 근데 어머니 뭐 아무거나 하라면서 지금 이거는 싫다고 그러고 저것도 싫다고 그러고 뭘 하...
아, 나 싫다 소리 안 했어.
아니, 추가열 씨랑 오승근 씨가 다 안 좋다는
안 했는데.
예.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내, 내 나이가 어때서 할게요. 해, 해도 될까요?
<laughs> 아니, 추가열이 노래.
아, 추가열. 여자의 마음은 이래서 갈대 같다는 거예요.
아하, 예.
아니, 조용히 들으면 좋지.
갑니다. 여러분, 인생은 소풍입니다.
추가열 씨.
즐기세요.
아,
아우, 좀 기대가 됩니다. 기현 씨가 또 마지막 곡 어떻게 부를지.
아, 가사가 또 좋잖아요.
아, 그럼요.
나도 한 번,
아, 오케이.
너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얼싸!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출 수 없겠지만 하루하루 소중하지.
아허.
어, 어머니 바운스 장난 아니신데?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닭다리 잡고 삐야 삐야.
어, 어머니 몸 풀리셨어요.
인연이야 많겠지만
와, 시청자 여러분들도 들썩들썩 하고 계실 것
어, 좋아요.
후회도
되게 스튜디오도 지금 어, 들썩거립니다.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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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남겠지만
어, 어머니, 어, 나오셨어요.
어휴, 어휴, 어휴.
보세요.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아이고.
아유, 우리 어머니 웃는 모습 보니까 기분이 절로
웃으며 행복하게
어.
좋아지네요.
살아야지.
아, 기현 씨 멋있네요.
아.
아, 좋은 일 하고 있어요.
최고예요, 예.
아,
아, 뿌듯하네요.
아, 정말 좋아하시네요.
즐거웠어. 아, 요즘 좀 코로나 때문에 우울하셨잖아요.
에휴, 좀 그랬어.
네. 좀 파이팅 좀 얻으셨어요?
어. <laughs>
아니, 한 오 년은 젊어지신 것 같아, 제 노래 듣고.
십 년.
아, 십 년.
어.
오,
아, 저 말 놓을 뻔했잖아요.
어, 괜찮아요.
아, 예.
<laughs> 괜찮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친구는 말 놔도 돼.
아.
바로 친구 먹자고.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정말 쿨하신데요?
네, 어머니가 좀 예능을 아세요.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어머니?
예.
영자.
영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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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영자야. 아, 오빠 이거 하나 먹어도 되니?
어, 그래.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어, 오빠야 하나 먹어.
알았어, 알았어.
어, 하나만
예.
예, 하나만.
먹으랍니다.
이 탱글탱글한 어묵.
하나만.
아니, 근데 노래 실력에 비해서 너무
아, 이거는 진짜
예.
과한 상을 받는 건 아니신지.
천국 같지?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아하.
저것도 맛있잖아요.
음, 아우.
어머, 시장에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어, 또 밥값 했으니까 괜찮아요.
야, 이렇게 노래 딱 열심히 부르고, 이 먹는 이 또 어묵의 맛이, 아우.
<laughs>
방금 미션 클리어. 자. 아, 앵콜! 아, 저 앵콜, 앵콜 해달라는, 이거 앵콜 요청 이거,
아까 처음에 뵀던 분들이.
음.
이거 솔직히 이거 지금 거절하면은 혼납니다, 혼납니다.
이거 짠 거 아니죠?
아, 아니요, 아니요.
그럼 어머니, 막걸리 한 잔 말고 다른 노래 하나 불러드릴게. 아, 다른 노래.
뭔 노래?
어, 가수게요, 아니게요?
아니, 우리 시골에서는 잘 몰라.
퀴즈, 깜짝 퀴즈.
언제 장사하고 그거 대답보나? 김기환 씨야?
예.
<laughs>
오, 그렇구나.
처음 보시죠?
그렇구나.
처음 보여, 실물은.
아, 그래요? 아, 저, 여, 여, 아 실물은 원래 티비에서 좀 보셨고
<laughs> 어. 그럼 티비에서는 보고.
강요하시네요, 티비에서 <laughs> 보신 걸.
요즘 좀 우울하죠, 그죠?
잘생겼어요.
아, 잘생겼다고 하시잖아요.
아유, 예, 예.
어허.
이거 이거 진짜 짠 거 아닙니다. 예. 아유, 감사해요, 어머니.
예.
어머니 일로 와서 같이 같이.
아, 또 부르시는군요. 아, 진또배기.
라스트곡 진또배기환.
예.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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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디야
요런 노래 또 나와줘야죠.
흐야디야 흐야디야.
허야디야. 삼척중앙시장 어기에 서서
아유, 또 개사를 해주셨어요.
아.
시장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아 진또배기.
아유, 진짜 시장에 비타민 많네요.
아하. 어.
뭐가 좋나요, 삼척중앙시장?
우리 중앙시장은요, 친절하고 맛이 싸고 뭐든지 싱싱하고.
소대에 앉아 네. 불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오세요. 중앙시장으로 오세요. 삼척 시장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이쁜 어머님이 계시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비바람을 견디며 네, 마이크
<laughs>
아, 기현 씨가 오늘 큰
하시고. 네, 수고하세요.
네.
에?
활약했습니다. 예, 예.
예, 예.
화이팅!
화이팅! 말없이 평안을 기원하는 감 바뀌었어.
이렇게 흥겨운 노래로 활력 충전 성공!
진또배기 진또배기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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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여러분도 삼척 중앙시장에서 활력 충전 해보세요.
오케이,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박수 박수.
아, 명수 씨한테 박수, 아, 한번 합시다, 기현 씨한테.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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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저 기현 씨가, 어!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살고 싶어라.
어. 자, 아니, 기현 씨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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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고요.
자, 가, 갑니다.
어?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녀의 취해, 어허.
예.
그대에게
아니,
어, 알겠습니다. 아니, 기현 씨가 근데 옷도 갈아입고 왔어요.
빠져버린. 아, 예. 아, 그러니까요.
예, 갖고 다니시나 봐요.
아유,
노래 왜 안 해요?
아, 근데, 아, 저, 오파 씨를 제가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예.
아, 뭐예요?
혹시 이참에 뭔가 이렇게, 어, 좀 이렇게 직업을 바꿔야겠다. 트로트 가수가
아,
어,
돼야겠다. 이런 약간 허황된 꿈을 꾸고 계신 게 아닌가.
다 좋았는데,
허황된 꿈.
좀 우려가 됩니다.
아, 다 좋았는데 허황이라는 단어는
예. 아니, 허황, 여기 정확하게 대본에 딱 허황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작가님 왜 그렇게 적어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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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러게요.
여쭤봅니다. 예.
아니, 막걸리 한 잔 하고 오신
예, 그래도
아니시죠?
거 아니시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래도 어때요? 인정하실 건 해주셔야죠.
아,
인정할 거는 해야 돼요.
아,
리스펙 합니다. 예, 예, 예.
왜냐면 이 유쾌한 노래 덕분에 전통시장에 모처럼 활기가 막 돋아났다라는 거 인정합니다.
음. 아, 맞아요, 맞아. 어,
예.
아 그렇죠.
예.
솔직히 코로나십구 때문에 여전히 다 힘들잖아요. 모두가 힘든 상황이지만 이 속담 중에 백지장도 맞대면 낫다고, 이럴 때일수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가지고 이 위기를 슬기롭게 좀 극복해 나가야 됩니다. 자, 강원도에 있는 모든 전통시장 상인분들 제가 달려갈 테니까요.
어.
기다려주세요. 파이팅입니다!
예.
어.
또 라이브로 들으니까 표정이 더 무섭게 느껴지고 좋았습니다.
아, 무섭고 약간, 예.
예.
웃는, 사, 웃는 사람.
예.